이번에는 MicroStrategy workstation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Workstation은 관리자나 개발자, 그리고 일반 사용자분들도 다 사용할 수 있는 데스크탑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왼쪽에 있는 메뉴를 보시면 분석, 관리, 그리고 리소스 같은 메뉴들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일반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MSTR 서버가 없는 상태에서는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도시에라고 되어 있는 시각화 기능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도시에 버튼을 플러스 모양을 클릭을 해서 실행을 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환경에 연결이 되지 않았다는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시각화 창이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각화 기능은 데이터를 추가한 다음에 시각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데이터 추가 같은 경우에는 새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로컬에 있는 파일 같은 데이터를 불러오시면 파일을 이용을 해서 시각화를 만들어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나 권한이 있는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MSTR 서버 쪽으로 연결을 하고 workstation을 제공하는 모든 기능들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결하게 되는 환경 자체는 MSTR에서 제공하고 있는 라이브러리 연결을 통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라이브러리가 구성이 되어 있어야지만 workstation에서 접속을 하고 사용을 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왼쪽을 보시면은 분석과 모델링 관리 같은 메뉴들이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모든 권한을 다 가지고 있는 관리자 권한으로 접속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분석에 관련된 메뉴들, 그리고 모델링, 이제 스키마나 개체들을 추가할 수 있는 권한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관리 메뉴를 이용하시면 사용자나 아니면 모니터링, 그리고 라이센스 같은 인증서까지도 확인하는 게 가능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공되는 기능들을 전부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Workstation을 이용하시면 디벨로퍼나 아니면 다른 툴에서 제공되는 기능들을 한 곳에 모아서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분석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시각화나 리포트를 만들고 데이터 세트를 추가하는 작업들이 가능하고, 모델링 기능을 이용을 하면 스키마 작업이나 개체를 추가하는 작업들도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관리 메뉴를 이용하시면 사용자나 모니터링, 그리고 라이센스, 아니면 추가적인 스크립트를 만드는 그런 작업들까지도 가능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workstation을 이용하시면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Developer 제품하고 비교를 많이 해보실 수가 있는데, workstation 같은 경우에는 데스크톱 애플리케이션 방식이고 일단 UI 자체가 최근에 만들어진 깔끔한 UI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들을 한 곳에 모아놔서 사용하기 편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Developer를 이용해서만 스키마 작업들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workstation을 이용해서도 스키마 작업 등 개발자나 관리자가 사용하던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용하시면 Developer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workstation을 이용해서 개발하거나 관리하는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Developer를 이용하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개발자나 관리자분들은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긴 한데, 최근에 MSTR에서 지향하고 있는 방향은 workstation을 통해서 작업하는 쪽으로 기능이 계속 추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Developer는 더 이상 기능 추가가 없는 상태이고 UI나 디자인 자체가 오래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Developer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개발하실 때는 Developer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workstation을 이용해서 개발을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기능들을 이용하시면 MSTR 관리자나 아니면 개발자 분들도 이 툴을 이용을 해서 필요한 기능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일반 사용자분들도 workstation을 설치하시고 시각화나 리포트를 만드는 기능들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STR 라이센스가 없는 경우에도 도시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기본적인 시각화 만드는 작업들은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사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MicroStrategy workstation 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